저는 이제 건축 전공을 했고요. 도시와 문화에 관심이 많아서 뭐 여기저기 넘나드는 활동을 좀 했습니다. 도시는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거의 가장 중요한 활동이 문화예술 활동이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2006년 12월에 제가 조그만한 갤러리 문을 열었고, 일단 제가 제주문화예술재단 이사장이 된 거는 올해 5월 28일이라서 이미 이 공간에 대한 기획과 시공이 거의 마무리되던 단계였어요. 그런데 이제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에 대해서는 이제 많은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일단은 이 공간이 레지던시 중심의 예술 공간으로 방향성이 잡혀 있었기 때문에 어떤 예술가들이 와주시면 좋을까 하는 고민을 여러 차례 했었고요. 그런 과정 속에 지금 선택이 돼서 오신 분들이 이제 지금 7분의 예술 작가들이십니다. 이 작가님들이 소위 이제 파일럿 기간 안에 다양한 어떤 제안과 활동을 해주시면은 그걸 기반으로 내년에 어떤 작가님들을 모실지에 대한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예술곶 산양, 특히나 이 주변은 정말 제주에서도 놀라울 정도의 그 풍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이 산양에 어울리는 조금 확장시켜서 제주에 어울리는 레지던시가 어떤 프로그램이어야 되냐 하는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요. 많은 힌트를 이 작가님들이 주고 계시고, 내년에 레지던시 운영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주는 굉장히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18,000의 신이 있다고 할 정도로, 제가 전 세계에 이렇게 신이 많은 동네는 로마, 일본 빼고는 제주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이 18,000의 신이라고 하는 거는 저는 하나의 키워드로 이야기하자면 다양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주변에 수많은 그 신들이 계시고, 유일신이 아닌 그 많은 신들이 하나하나 가치를 부여받아야 되는 그런 어떤 존재라고 보거든요. 이제 이런 다양성이 기반이 되어야만 지역이 지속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 다양성에 제주의 자연, 천혜의 자연이 덧붙여진다면 그 세상 어디에도 볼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의미 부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성과 자연, 이거를 엮을 수 있는 생태예술이라든지 대지예술이라든지 지속가능과 관련된 환경이라든지 이런 부분의 다양한 어떤 예술 분야가 이 산양 레지던시의 핵심 키워드가 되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산양이라는 마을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주에서 산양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분들도 많을 정도로 잘 알지 못하는 지역이지만 한번 와보신 분들은 이 매력에 푹 빠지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산양 마을 주민들께서 이 산양, 예술곶 산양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을 가지고 계셔서 마을과 함께하는 그런 어떤 예술 프로그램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재단에서도 그런 프로그램들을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분의 작가에 대한 어떤 아카이브가 이미 시작이 된 상태라서 이거를 이제 제주 지역 작가님들까지 하고, 저는 사실 제주 지역 작가님들께는 예산으로 하는 거라 제가 이런 표현 쓰면 그렇지만 정말 좋은 작가님들께 자서전 같은 책 한 권씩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지금 생존해 계신 그 굉장히 자기 작업에 충실한 그 작가님들에 대해서는 영상 아카이브와 함께 이제 누구나 쉽게 펼쳐볼 수 있는 책자 하나를 만든다면 이게 1년에 한 4-5권씩만 하면 10년이면 50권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제주에서 웬만큼 활동하시는 예술인들은 다 책 한 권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그거를 그냥 책장 속에 박혀 있는 그런 책자가 아니라 사서 볼 수 있을 정도로 매력적인 그런 책자를 만들고 싶어요. 저는 이런 그 교류를 통해서 지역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나 이 품을 좀 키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려면은 가만히 이렇게 가둬둬서는 안 되거든요. 저는 그래서 사실 이종결합이라는 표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종결합을 통해서 외부에서 오는 어떤 위험 요소나 이런 거, 특히 예를 들면 지금 같은 바이러스는 순혈주의로는 절대 대항할 수가 없어요. 저는 문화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굉장히 많은 그 문화들 간의 어떤 결합이 이루어져서 건강하게 돼, 그게 저는 건강해진다라는 표현을 써요. 지금의 5년은 실험하는 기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장르와 사람과 마을과 담론과 이런 것들을 이 안에서 많이 교류를 하도록 해가지고 5년 후에 아, 우리는 이 방향으로 갑시다 정해지면 그 방향으로 10년, 20년, 100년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술곶 산양 때문에 젊은 친구들이 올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려면은 굉장히 다양한 실험들이 여기서 벌어지고 그 안에서 그 하나의 결론을 찾아내서 함께 할 수 있는, 세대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점에서 지금의 어떤 페스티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간적 스케일이고 넓게 펼쳐진 잔디 위에서 이루어지지만 인간 대 인간의 어떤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저는 불특정 다수를 위한 그런 게 아니라 교감하고 공감대를 얻어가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에도 우리 프로젝트들이 그런 관점에서 펼쳐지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